자, 5월 10일 정규장 마감됐고요. 7시 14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또 펩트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일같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못 보셔서 좀 아쉽습니다. 자, 일단 금투세 시행인데 여러분들 의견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찬성 반대 꼭 남겨주세요. 자, 일단 오늘 외인과 기관들 역시나 또 쓸어 담아주면서 결국에는 32,300원 상승해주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장중에 30,350원까지 빠졌었거든요. 자, 30,000원 근처에서는 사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지지선으로 확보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역시도 잘 지켜가는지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말씀을 드려야 될 것이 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일단은 뭐 한국에 돈 풀려는 바이오 벤처 캐피탈, 뭐 비만 치료제 GLP-1 시장에 집중해라, 이러한 지금 이야기가 또 나왔었죠. 자, 그래서 앞으로 이 GLP-1 시장 자체가 워낙에 이제 규모가 커지는 그러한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조금씩 모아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비만 인구는 지속적으로 이제 증가를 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게 이제 3월 4일 세계 비만의 날을 앞두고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연구를 인용해서 2022년 전 세계 비만 인구가 10억 명이 돌파했다라는 거죠. 앞으로 2035년이 되면은 2배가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2명 인구의 그냥 2명 중에 1명은 그냥 비만이다라는 거예요. 2명 중에 1명은. 그 정도로 지금 비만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 루프1이라고 하는 이제 성조숙증 치료제와 이 전립선 암 치료제 관련해서 일본 그 제약사 중에서 뭐 이렇게 비밀 계약을 진행하고 있다, 그렇게 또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지난번에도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렸지만 어디가 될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만 비밀 계약이니까 뭐 쉽게 공개는 안 하겠죠. 일단은 뭐 상위 이 다케다 제약, 다이이치 산코 가장 좀 유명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이이치 산코나 다케다 제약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진짜 정말 호재죠. 그죠? 국내 최대 제약사가 또 다케다 제약이고, 이제 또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한때 top 10을 또 기록을 했었던 그런 또 제약사가 바로 다케다 제약이고, 이제 다이이치 산코 같은 경우에는 아스트라제네카와 또 협력을 해서 엔허투라고 하는 이제 그 표적 항암제 ADC 요거를 이제 또 개발을 하면서 이게 이제 또 미국의 FDA에 모든 고형암에 또 사용 가능하도록 또 승인이 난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디가 될지는 뭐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비밀 계약이 진행 중에 있다, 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사실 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비만 치료제 쪽 관련해서 이제 기술 수출인데, 일단 뭐 텀 시트라고 해서 이제 가계약 약정서인데 요거까지는 이제 수령이 됐는데 이걸 받았다고 해서 100% 본계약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일단 기대감은 살아있는 상황이니까 이 글로벌 제약사 중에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이 진짜 실제로 이제 현실화가 된다면 그때 펩트론은 정말 이제 날아가기 시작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때 우리가 이제 눈치를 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냥 미친 듯이 막 날아가는 요 순간 때 이거 뭔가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실제로 이러한 계약이 나온다면 그때는 이제 매도를 판단해야 되는 이제 그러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은 가장 이제 큰 이슈가 바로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이러한 좀 기술 수출이 잘 또 본계약으로 이루어지기를 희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용 요 정도로 정리했으니까요. 이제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고요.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5월 이 종목부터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하는 거는 2배고요. 다음 주까지만 진입할 예정이에요. 최근 들어서 전력 얼마나 강조되고 있습니까? AI 데이터 센터 증가하고 최첨단 공장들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으니까 지금 전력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5월 이 종목 반드시 잡으셔야 되니까 이거부터 공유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하시고 잡기를 원한다 그러면은 2배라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이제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서 손실 복구, 단기 꾸준한 수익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요, 구독 인증 문자 한 번씩 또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종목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당일 상한가 조건 검색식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사용이 가능하시면 어차피 제가 공유해 드리는 종목이 그대로 포착이 되기 때문에 직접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검색식 사용이 나는 가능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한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색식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초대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매일같이 오전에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포착된 종목, 자, 오늘은 시노펙스, 실리콘투 이렇게 두 종목을 공유해 드렸어요. 5월 10일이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확인을 또 일일이 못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자, 제가 항상 매일같이 문자 메시지로도 한 번 더 보내드린다라는 거예요. 확인을 못 하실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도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잡아드렸고요. 실리콘투 역시도 다 잡아드렸죠. 자, 그래서 이 종목 제가 다 영상으로 찍어드렸다라는 거예요. 시노펙스도 마찬가지고요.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 어제 영상을 찍어드렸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장 시작하고 25,000원 달성이 나왔죠. 자, 실리콘2입니다. 실리콘2. 그래서 달성이 나왔고 24,000원 목표하는 가격 위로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네, 20% 수익 달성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축하드리겠고요. 자, 시노펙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시노펙스 쭉 상승을 해주면서 목표하는 12,000원 돌파 나와줬기 때문에 20% 수익 달성이 완료됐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지만 있으시면 네, 충분히 매일같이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 나가실 수 있다라는 거 강조드립니다. 자, 그래서 구독 인증문자 한 번씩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인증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제가 또 5분씩 매일 추첨을 하고 있고요. 금융투자상품권 10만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꼭 예수금으로 전환하시고요. 제가 꾸준하게 공유해드리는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다 보면은 네, 충분히 목돈 만들어 나가실 수 있으니까 의지만 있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큰 금액으로 투자할 필요 없습니다. 소액으로도 충분히 목돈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와 믿음을 가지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네요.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예수금이 쌓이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또 고맙다고 여러분들이 인증 문자 네, 알아서 남겨주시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 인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월 2배 이 종목은 반드시 잡으셔야 되니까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3만원 선을 지지선으로 잘 작용을 해야 되거든요. 지지선으로. 이제 시간외 거래에서 조금 하락하고 마감했습니다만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고요. 3만원 선 기준으로 이제 좀 위아래로 횡보하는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는 네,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3만원 전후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다. 저는 이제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있고요. 21선까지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이제 27,500원까지 봐야 되는 이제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점점 21선 역시도 올라가는 이러한 추세이기 때문에 점점 이제 이 매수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점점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3만원 기준으로 매수를 진행하시고 27,500원까지 나눠서 분할 매수를 잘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뭐 전고점 돌파를 이제 목표로 해야겠죠. 그래서 45,000원 돌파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4만원부터 뚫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단계별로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겠죠. 그리고 꾸준하게 지금 최근 들어서 외인 기관들이 뭐 나란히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긍정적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3만원 전후로 해서 꼭 물량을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당분간은 좀 강조를 좀 세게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 미국의 대선이 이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4년 만에 한 번씩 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이번 기회 놓치면 그냥 또 4년 기다리시면 됩니다. 미국의 대선이 있는 그 해는 항상 6월부터 10월까지는 장이 좋았어요. 여기에 이제 특수성이 하나 있습니다. 올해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지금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어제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는데요. 지난 실업률 발표가 3.9% 증가했죠. 그래서 역시나 청구 건수도 증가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발표가 될 것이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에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되고요. 원래는 얘가 먼저 발표되고 얘가 발표가 되는데 이번 달은 거꾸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이 이제 개인소득 소비지출 월 말에 발표가 됩니다. 이 지표 역시도 예상치보다 부진하다면 금리 인하에 더욱더 힘을 실어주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또 역대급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 놓치시면 4년을 또 기다리시면 되겠고요. 4년 뒤에는 또 이러한 특수성이 있겠습니까? 모르는 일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눈앞에 다가오는 이 기회부터 반드시 여러분들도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금투세 시행 관련해서 찬성 반대 의견 한 번씩 꼭 좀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남겨주시면 확실하게 또 수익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면서 보답을 해 드릴 거고요. 또 펩트론에 대한 자료 역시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자, 찬성 1번, 반대 2번 이렇게 정리하셔가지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상반기 대시세 종목 여전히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대시세 종목 되겠습니다. 상반기 역시도 진행 중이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시작이 됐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이 AI 반도체에 대한 어떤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굉장히 크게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역시도 현재 실사 계획을 논의 중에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공급 계약이라든지 기술 수출, M&A 이런 부분들까지도 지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 1,000억이니까 굉장히 중소형주죠. 그래서 유통 물량은 40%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는 물량이 아직까지도 너무 널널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겠지만 목표 기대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한번 좀 소액으로 참여하셔서 경험을 좀 하시고, 하반기 역시도 준비하고 있죠.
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하반기 이어서 여러분들이 또 참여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작년 이제 하반기에 이제 또 진행을 했었던 올해 상반기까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었냐? 작년 이제 12월 4일 제주반도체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을 각각 집어드렸습니다. 반도체 섹터, 2차전지 섹터, 그죠? 그 제주반도체는 매수가 확실하게 7,200원에서 7,500원, 엔캠은 7만원 이하 이렇게 이제 잡아드리게 됐어요. 자, 뭐 내용은 뭐 굳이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여기 다 내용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 이제 12월 4일 요 날짜에 7만원 이하, 네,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죠. 그래서 매수가 이때 완료가 됐고, 제주반도체 역시도 12월 4일 요 날짜죠. 그래서 제가 잡아드렸던 매수가 근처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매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까지 이제 끌고 가면서 마무리가 됐느냐? 자, 1월 22일 거의 이제 한 두 달 가까이 이제 끌고 간 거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3만원 이상 이제 올라가게 되면 수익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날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1월 22일 고가 31,600원 확인되죠. 그래서 5배 가까운 수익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 고점이라고 하는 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그래서 어깨 부근에서 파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만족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수익 실현을 완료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월 20일에 매도를 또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32만원 돌파할 경우에는 매수가 대비 4.5배 이상이니까 매도하고 눌림목 구간 재매수 타점 한번 더 다시 잡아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엔캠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게요. 엔캠은 2월 20일 요 날짜죠. 그래서 요 날짜에 최고 33만 8천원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4.5배 이상 거의 뭐 5배 가까이 이제 수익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또 만족할 수가 있었겠죠. 꼭 10배, 20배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5배 이상 크게 또 수익을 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참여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수익이 완료가 됐다라는 것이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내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좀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뒤늦게 들어왔어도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잡으셔야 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경험 삼아서라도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고, 이번에 큰 수익이 경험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확신을 가지고 하반기 역시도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바닥 구간에서 정말 이 박스권 안에서 대량의 매집이 들어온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확실하게 모멘텀이 보유가 된 그러한 종목들을 발굴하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해 놓은 정말 이 상반기 폭등할 종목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하반기까지 준비된 종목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010-3094-7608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